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빠른 차는 뭘까요? 오늘 소개할 이 브랜드는 스웨덴 시골 마을에서 태어나 세계를 뒤흔든 괴물 같은 하이퍼카 코닉세그입니다. 시작은 1994년 단 22살 청년 크리스티안 본 코닉세그. 자동차 회사 경험 하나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세계 최고의 스포츠카를 만들겠다는 꿈 하나로 직접 회사를 세웠죠. 말 그대로 미친 도전이었습니다. 코닉세그는 페라리나 메르세데스처럼 F1 무대에 서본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그들은 굳이 F1이 아니더라도 전 세계 자동차 업계를 뒤흔들 업적들을 만들어냈습니다. 2017년 아제라 RS는 시속 447km라는 기록으로 세계에서 가장 빠른 양산차 타이틀을 차지합니다. 그리고 2023년 제스코 앱솔루트는 0에서 400km까지 가속했다가 다시 완전히 멈추기까지 단 36.44초. 이건 레이스카가 아닌 순수 도로용 하이퍼카로 세운 기록이었습니다. 여기에 세계 최초의 기어 없는 하이퍼카 레게라, 캠샤프트가 아예 없는 freevalve 엔진, 그리고 비행기 날개보다 더 정교한 공기역학을 가진 제스코까지. 코닉세그는 자동차의 상식을 깨는 발명으로 자신만의 무대를 만들었습니다. 그럼 이런 괴물 같은 차들은 어디서 달릴까요? 물론 일반 도로에서도 번호판을 달고 주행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시속 400km의 성능을 공도에서 쓰는 건 사실상 불가능하죠. 그래서 코닉세그 같은 하이퍼카는 주로 서킷에서 진짜 성능을 발휘합니다. 때로는 전용 활주로나 폐쇄된 고속도로에서 최고속 기록을 세우기도 하고요. 하지만 대부분의 오너들은 이 차를 투자나 수집용으로 보관하며 말 그대로 움직이는 예술품처럼 대합니다. 더 놀라운 건 이 모든 차들이 대량 생산이 아니라 스웨덴 작은 마을의 공장에서 손수 제작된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닉세그는 이제 세계에서 가장 혁신적인 하이퍼카 브랜드로 불리고 있죠. F1 무대는 없었지만 세상을 놀라게 하기엔 충분했습니다. 코닉세그는 단순한 하이퍼카가 아니라 자동차의 미래를 발명하는 브랜드입니다. 오늘은 레이싱 마스터 오프닝 때 등장하는 아제라의 코닉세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